네, 안녕하십니까. 김동철 TV의 김동철 박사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재밌는 책을 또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제목이 공이 된 코리라고 하는 제목의 책이고요. 이 책은 이제 요즘 아이들이 사실 식습관에 대한 문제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뭐 편식에 대한 문제도 있고, 그리고 또 너무 많이 먹거나 또 안 먹으려고 하는 아이들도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책의 내용은 방금 제가 이야기 드린 것처럼 좋아하는 음식을 너무 많이 먹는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소아 비만이 왔어요, 우리 아이가. 이게 소아 비만에 대한 이야기인데, 사실 이 책에 대해서 뭐 소아 비만에 대해서만 우리 아이가 식관에 대한 문제가 있는 것만은 아니고, 여기 뒤에 보시면 어떠한 검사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느냐면 몸 건강 습관 증진 행동 척도라고 하는 검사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식습관에 대한 영역, 운동에 대한 영역, 그리고 건강 생활 습관에 대한 영역, 이렇게 세 가지 영역으로 검사가 진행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동화는 검사와 연계시켜서 읽는 동화이기 때문에 사실은 동화의 내용과 검사의 내용이 좀 유사하다, 뭐 이런 것들은 좀 알고 계시면 좀 도움이 좀 되실 것 같고요. 오늘은 제가 이 책을 갖고 온 이유들은 뭐냐면, 보통 이제 우리 아이들이 이제 식습관에 관련돼서 상당히 좀 예민합니다. 보통 이제 어른들하고 좀 다르게 어른들은 먹는 음식에 대해서 좀 이렇게 참을 줄도 알고, 그리고 꼭 필요한 영양분 뭐 이런 음식물에 대한 섭취를 하기 마련인데, 아이들은 사실 좀 이러한 본인에 대한 욕구가 좀 더 강력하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좀 잘 안 지켜지는 아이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아이들에 대한 습관이라든지, 그리고 또 개인이 갖는 태도, 뭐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좀 중요합니다. 사실 음식을 뭐 잘 섭취를 못하게 되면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생활 습관에 대한 문제가 같이 이어져서 식습관에 대한 문제 때문에 성장에 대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영양학적으로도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사실 영양학적인 문제는 뭐 어머니들 너무 잘 알고 계시죠. 자, 그런데 오늘 또 제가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릴 부분들은 뭐가 있느냐면, 영양학적인 이야기 이외에 사실 우리 아이가 요즘 이제 뭐 외모에 대해서 신경도 많이 쓰고, 그리고 사회에 대한 어떤 또래 문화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이렇게 비만이 되어 있는 아이, 사실은 사회에 대한 또래 사회의 문제가 발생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당연히 별명으로 불릴 수도 있고, 그리고 또 너무 비만하니까 사실 아이들하고 같이 어울려 노는 게임이라든지 놀이 행동, 놀이 활동에 대해서도 사실 좀 많이 어려워질 수는 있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면 아이와의 거리, 친구들과의 거리가 좀 이제 멀어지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되기도 하고, 결국 이제 심리적인 문제도 발생이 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영양 습관이라고 하는 게 우리 아이의 건강 습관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사실은 사회에 대한 여러 가지 또래 문화에서도 상당히 중요한 부분들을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도 부모님들이나 양육자들은 신경을 좀 써주셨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보통 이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유아기 때를 우리가 얘기를 지금 현재 제가 드릴 건데, 변덕스러운 유아기의 식습관 발달 과정에 있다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합니다. 보통 이제 유아기 때는 자의식이 상당히 좀 많이 급격하게 발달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실은 음식에 대한 선호도가 상당히 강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먹었으면 좋겠다, 부모님들이 꼭 먹었으면 좋겠다, 건강을 위해서 이 정도는 해줬으면 좋겠다라고는 하지만 사실은 아이들은 본인에 대한 특성, 그러니까 음식에 대한 특성에 따라서 자기 입맛에 잘 맞든지 아니면 이제 미각에 대한 어떤 불편함들이 있다면 사실은 안 먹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의 이제 맛에 대해서 이제 좀 우리 아이가 부정적이거나 비판적인 어떤 생각들이 있다면 사실은 변덕스러운 유아기에 딱 맞아 떨어지는 그런 이제 하나의 행동 형식으로 변할 수 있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이제 걱정이 좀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통 이제 건강한 식습관 형성을 위해서 다양한 것들을 상당히 많이 해주는데, 사실 부모님들이 아이를 좀 맛있게 먹이기 위해서, 건강을 위해서 사실은 다양한 조리법이라든지, 그리고 아이에 맞춰서 음식을 가지고 같이, 아니면 이제 요리를 하면서 같이 뭔가 이렇게 놀이를 하면서 아이들에게 호기심을 자극을 시켜서 같이 먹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있거든요. 자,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이 좀 잘 못 지켜지는 그런 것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유아기 때의 식습관에 대해서 좀 잘 우리가 체크를 좀 잘 못 해준다면 유아기가 지나서 아동기 그리고 청소년기에 접어들어서 식습관에 대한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꾸준히 갈 수가 있으니까 어릴 때 좀 이렇게 좀 바짝 좀 신경을 좀 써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보통 우리 아이가 이제 그 식습관에 대한 행동 발달에 대한 논문에서 제가 한번 발췌를 해봤는데 이러네요. 만 1세 때는 손으로 음식을 집어 먹으려 하고, 그리고 또 1년 6개월에는 수저나 포크를 잡으려 하고, 2세는 사실 양손으로 음식을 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2년 6개월 되면 숟가락을 잘 사용하려고 하고, 그리고 또 이제 흘리지 않고 좀 잘 떠먹는 그런 횟수가 늘어나고요. 3개월에는 이제 편식이 생기기도 하고, 그리고 젓가락 사용이 익숙해진다라고 하는데, 왜 제가 이제 나이 연령별로 이렇게 이야기를 해드리냐면 사실은 만 3세 정도가 되면 사실은 편식에 대한 좀 강력한 의지들이 좀 많이 생깁니다. 그래서 타인의 도움이라든지 부모의 양육 도움이 상당히 필요한 시기가 만 3세 정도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 4세 정도가 되면 사실 음식 먹는 속도가 상당히 빨라지기 때문에 이 시기에 비만에 대한 문제가 발생이 될 수는 있습니다. 빨리 먹든 늦게 먹든 이러한 이제 식습관에 대한 시간적 조절이 만 4세 정도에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만 5세가 된다면 이제 본인에 대한 음식에 대한 이야기를 의사 표현을 명확하게 하는 시기입니다. 이럴 때는 부모님이 설명을 좀 잘 해주셔야 되고 이해를 시켜 주셔야 되고, 자, 소통이 된다라고 하는 것들은 충분히 개선의 의미를 둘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신다면 뭐 크게 어렵지 않게 우리 아이의 식습관도 바꿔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식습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아이 공이 된 코리라고 하는 아이 지금 보시면 뭐 상당히 뚱뚱해서 눈도 좀 잘 보이지도 않고, 그리고 결국은 대굴대굴 굴러서 친구들에게 놀림도 받고 이러면서 상당히 심리적으로도 위축도 받고 우울해진 이런 주인공의 모습인데, 우리 아이 뭐 부모님들이 보셨을 때에 정말 이렇게 몸집이 큰 아이들도 있을 테고, 그리고 또 너무 바짝 말라서 이 아이가 성장에 대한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라고 하는 걱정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중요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생각하실 때 우리 아이가 많이 먹고 작게 먹고 사실 그것보다도 아이가 어떤 것들을 좋아하고 어떻게 하면 좀 뭔가의 방향으로 잘 바꾸어줘서 나와 소통하면서 음식에 대한 것들을 좀 두려워하지 않고, 아니면 사실 너무 많이 먹는 거에 대해서 좀 이렇게 스스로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연계가 돼줘야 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들은 사실은 부모 소통과 연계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많은 이야기들을 좀 해주시고 다양한 음식도 먹게 해주시고, 그리고 또 친구들과의 교감이라든지 친구들하고의 또래 문화에서 우리 아이가 또 약간 이제 좀 배척당한다든가 아니면 소외되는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제대로 체크해 보시면 우리 아이가 식습관에 대한 문제인지 또 다른 사회성에 대한 문제인지 사회생활에 대한 문제인지 이런 것들을 좀 알아볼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오늘은 공이 된 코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아이의 배변에 대한 문제로 한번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함께 눌러주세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